안녕하세요. 토끼네화분입니다. 토끼네화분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오늘도 영상 일찍 찍으려고 했는데 어쩌지 <laughs> 하다 보니 또 늦었네. 아, 오늘 오후에 거래처를 갔었는데요. 어떤, 어, 어느 저기, 아, 나이드, 나이 좀, 좀 드신 언니분께서 <laughs> 혹시 토끼네 사장님 아니세요? 여쭤보시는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네, 맞아요. 어떻게 하세요? 했더니 목소리가 똑같다는 거예요. <laughs> 목소리가 똑같아서 전줄 아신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아, <laughs> 그럼 그 목소리가 그 목소리인데 그 밖에서도 이렇게 금방 알아보시더라고요. 아무튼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이렇게 차려봤습니다. 화사하죠. 오늘 제가 원래 오늘은 본토 공방거를 올려드린다 했는데 이 아이가 와서 포장을 뜯은 김에 어쩔 수 없이 이 아이 먼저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그리고 본토 공방것도 지금 대기 중이에요. <laughs> 본토 공방것도 대기 중이고 이 아이도 원래 굉장히 많이 왔어요. 근데 박스를 다 풀지 못해 갖고 오늘 이렇게 푸른 아이들 먼저 한번 보여드립니다. 자, 굉장히 컬러풀합니다. 컬러풀하고 그 코사지가 블링블링한 아이들 가격도 아주 저렴합니다. 자, 이 아이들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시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 아이들 오늘 따끈따끈한 신상, 오늘 신상 따끈한 아이들 들어온 겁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너무 예쁘죠? 정말 정말 예쁩니다. 자, 이 아이들은 유약분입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자, 사이즈 보시니까 팔 점 오, 그리고 높이는 십 나옵니다. 높이 십 나옵니다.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 아주 깔끔해요. 굉장히 깔끔합니다. 안에도 이렇게 깔끔하게. 자, 이 아이 블루 색깔입니다. 자, 블루 색깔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나비가, 나비가 하나씩 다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나비, 이 아이 전체적인 색깔 흰 색깔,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. 자, 분홍 색깔에 이렇게 큐빅 붙어 있습니다. 나비에. 자, 이 아이는 개당 구천오백 원짜리 세 개에 만 팔천오백 원. 자, <laughs> 이만 팔천오백 원. 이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이 아이가 일 다시 일, 이 다시 이 번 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. 근데 이 아이가 조금 커 보이죠? 근데 보시면 이 아이가 손물레 작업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은 달라요. 어, 사이즈는 손물레는 나올 때마다, 나올 때마다 파트파트 나올 때마다 조금씩은 차이는 있어요. 자, 이 아이도 이 다시 일 번, 이 다시 일 다시 이 번은 이렇게 분홍 색깔 하나 있죠. 그 다음에 흰 색깔.
흰 색깔 하나 있죠. 이 아이는 팥죽 색깔, 팥죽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일 다시 이 번입니다. 이 아이도 세 개 한번 이렇게 가볼게요. 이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도 같은 아이입니다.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또 가운데가 폭 들어갔네. <laughs> 숨을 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이 아이도 가격은 같아요. 원래 가격은 구천오백 원, 세 개 하면 이만 팔천오백 원인데 오백 원, 그러니까 제가 이만 팔천 원으로 갈게요. 세 개에 이만 팔천 원으로 가겠습니다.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이에서는 제가 큰 번호 일 번에서는 이만 팔천오백 원이라고 했는데 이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. 오백 원을 어떻게 할 수가 없, 없어요. 자, 그래서 이 아이 세 개 이만 팔천오백 원. 자, 요렇게밖에 수량은 없습니다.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 나와요. 요 아이도, 요 아이도 작아도 지름은 같은데 키가, 키가 요 아이는 십 나옵니다. 요 아이는 구 나와요. 그래서 키가 조금 작을 뿐이에요. 자, 요 아이도 세 개에 이만 팔천 원 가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도 마리분입니다. 근데 요 아이는 가격 정말 착해요. 색상도 예쁘죠? 디자인 예쁘죠? <laughs> 가격 착하죠? 아주 그만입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사이즈 보시면, 어, 사이즈 보시면 십 나와요. 그리고 높이는, 높이도 십 나오는데 이 아이는 밑에가 더 넓어요. 밑에가 이렇게 <gasps> 이 물구멍 보십시오. 얼마나 깔끔하고 예쁜지. 자, 이 아이는 파란 색깔, 하늘 색깔. 이 아이는 핑크 색깔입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한번 묶어 갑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묶어서 삼만 팔천 원. 어, 이 화분은 정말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두 개에 삼만 팔천 원 갑니다. 자, 여기 나비가 이렇게 큐빅이 또 블링블링하게 붙어 있고요. 이 아이는 또 안 붙어 있습니다. 자, 우측, 자, 우측으로 와서, 우측으로 와서 하나는 이 아이는 녹색깔. 녹색깔 이렇게 예뻐요. 굉장히 예쁘죠. 자, 녹색깔 하나, 이 아이 또 파란 색깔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 두 개에 또 같이 묶어 갑니다. 이렇게 두 개에 삼만 팔천 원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자, 좌냐 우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같이 이어갑니다. 요번 아이도 마리, 마리 공방분입니다. 요 화분은. 근데 너무 예쁘죠? 자, 요 아이의 가격은 개당 이만 원짜리. 이만 원짜리 세 개 한번 묶어볼게요. 자, 사이즈 보시겠습니다. 사이즈 보시면 십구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십이 나와요. 자, 요 아이는 흰 색깔. 구멍이, 물구멍이 정말 배수가 끝내주겠죠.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색깔. 이렇게 세 개.
자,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세 개 육만 원. 가격이 정말 <laughs> 정말 착해요. 자, 이 아이 세 개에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같은 아이예요. 같은 아이인데 색상이, 자, 블루 색깔 여기에 아까도 하나 들어갔었죠? 블루 색깔, 노란 색깔, 보라 색깔 이렇게 있습니다. 정말이지 받아보시면 너무 예뻐요. <laughs> 또 예쁘다는 밖에 안 나와. 예쁜 걸 어떡해, 그쵸? 아, 구멍이 어쩜 이렇게 시원하게, 다리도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, 자, 시원시원합니다. 자, 이 아이 또 이렇게 세 개 묶어요. 자, 이 아이 세 개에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도 마리 건데요. 어, 코사지분이에요. 자, 코사지분. 좌측 거는 노란 코사지고요. 우측 거는 이렇게 빨간 코사지입니다. 자, 모양이 같아서 또 같이 이런 건 혼자 가면 또 재미없거든요. 자, 사이즈. 사이즈 보실게요. 십 나오죠? 자, 십 나오죠? 높이는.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. 구멍은 다 똑같아요. 아주 뻥뻥 뚫었습니다. 속이 다 시원하죠. 구멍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해. 자, 요 아이 개당 이만 이천 원이네요. 개당 이만 이천 원. 두 개 묶으면은 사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. 사만 사천 원. 너무 괜찮죠? 정말 너무 괜찮습니다. 사만 사천 원입니다. 딱 한 분이에요. 딱 이렇게 딱, 요, 음, 박스상으로는 많이 왔는데, <laughs> 부피가, 박스 택배 포장 부피가 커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딱딱 한 분씩 밖에 가져갈 수 없습니다. 두 개에 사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는 이렇게 세 개 한번 묶어 볼게요. 자, 모양이 같고 가격도 다 같은 가격이라서 이렇게 세 개 나란히 놔도 너무 예쁘겠죠. 자, 좌측 거하고 우측 거는 장미 코사지, 가운데 거는 <laughs> 가운데 거는 하트. <laughs> 하트 모양입니다. 자, 십 나오죠? 요 아이는 구 점 오, 요 아이도 십 나오겠죠? 자, 요 아이도 십 나옵니다. 자, 높이 보실게요. 높이 십일, 높이 십이 이렇게 나와요. 자, 요 아이 가격들은 모두 다, 다 삼만 이천 원짜리입니다. 아니, 이만, <laughs> 이만 삼천 원짜리입니다. 아, 제가, 아, 이것도 왜 이래. 제가 가격을 오늘 처음 접하는 거라 가격이 너무 헷갈려서, 자, 이만 삼천 원, 이만 삼천 원, 이만 삼천 원 요래요. 그러니까는 얼마입니까? 어, 이, 사, 육만, 육만 구천 원, 육만 구천 원 되겠네요. 자, 요렇게 해서 세 개에 육만 구천 원 딱 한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도 같아요. 요번 아이도, 어, 마리공방분. 자, 사이즈 칠 점 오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와요. 자, 요 아이.
요 아이는 팥죽색, 요 아이는 노란 색깔입니다. 자, 두 개 같이 갑니다. 두 개 삼만 원. 자, 두 개 삼만 원 너무 괜찮죠? 우측으로 와서 요 아이도, 요 아이는 카키 색깔, 카키 색깔 올리브 그린 하나 있죠. 요 아이는 노란 색깔, 요렇게 두 개 묶어서 삼만 원 가고요. 요 아이가 두 번째, 세 번째까지 제가, 자, 요 아이 팥죽 색깔, 요 아이는 카키 색깔, 요렇게 해서 요 아이가 이제 세 번째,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. 제가 뭐 그거 번호는 붙이지 않았습니다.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. 자, 요 아이 두 개씩 묶어서 두 개씩 삼만 원에 가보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는 세 개로, 세 개 이렇게 한번 묶어봅니다. 자, 양 가열, 가해로는 블루 색깔 두 개 있고요. 가운데는 핑크 색깔이 있습니다. 근데 사이즈는 키가 조금 작아도 모양새는 살짝 달라요. 가격은 같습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면 팔 나오죠? 그리고 높이는 십이 나와요. 자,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구 나옵니다. 높이는 십 이렇게 나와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. 자, 만 오천 원 해서 요 아이들은 세 개 묶어서 <clears throat> 세 개 묶어서 사만 오천 원에 세 개 묶어서 사만 오천 원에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도 또 코사지로 왔습니다. 굉장히 예쁘죠. 좌측 거는 동글동글한 아이고 우측 거는 키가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키가 있는 아이, 저런 아이에다가 목대 심으면, 목대 있는 아이들 심으면 참 예쁘겠죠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는, 요 아이 사이즈는 구 점 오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는 키 한번 볼게요. 요 아이는 십일 나오겠습니다. 십일. 자, 이만 이천 원, 이만 이천 원 두 개 묶어서 사만 사천 원. 사만 사천 원에 갈게요. 그리고 우측으로 와서, 우측으로 와서 구 나옵니다. 그리고 십삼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 아이는 얼마게요? 자, 이 아이는 삼만 원, 삼만 원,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. 딱딱 한 번씩 봐. 한 번씩. <laughs> 내일 또 박스 풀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오늘 영상은 이렇게 딱딱 한 번씩이에요. 좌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좌측은 사만 사천 원 두 개에 우측은 두 개 육만 원 가보겠습니다. 자, 요, <laughs> 요 아이들은 휴식 공방 거죠. 자, 휴식 겁니다. 자, 요 휴식계 요렇게 예쁘게 요 모양 진짜 예쁘죠. 배불뜨기. 요 아이 배불뜨기입니다. 요렇게. 자, 요 아이가 파란 색깔. 그리고 요 아이는 너무너무 예뻐요. 요렇게.
자, 요런, 요 아이는 분홍 색깔입니다. 요 아이는 <laughs> 올리브 그린이라고 하고 카키 색깔입니다. 요 색깔은 굉장히 색상이 고급져요. 그리고 요 아이도 파란 색깔인데 아주 예쁘게 여기 밑에는 풍경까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요 아이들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예요. 자, 요 아이 가격 삼만 원짜리. 어, 그냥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. 아니면 아니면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셔도 예쁘고요. 제가 세트 좋아하잖아요. 이렇게 세트로 가, 가셔도 좋습니다. 자, 그렇지만 묶지는 않았습니다. 묶지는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그냥 결정하셔서 좋으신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. 뭘 심어도 아이들이 정말 예쁩니다. 바로 명품이 됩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돌기예요. 휴식공방분 꽃돌기입니다. 요 아이들은 장식기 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레분으로 이렇게 나온 겁니다. 자, 이렇게. 요 아이는 전체적인 색상은 노란 색깔인데 이렇게 예뻐요. 자, 요 아이 노란 색깔. 요 아이는 전체적인 색상 분홍 색깔입니다. 그리고 밑에 이렇게 기와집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이렇게 예쁘죠. 꽃이 달박달박하게. 자, 사이즈. 사이즈 스물네라 이 아이가 살짝 커 보이긴 해요. 자, 십삼 나옵니다. 십이 점 오, 이 아이도 십삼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 아이가 살짝 여기가 작으니까 키가 좀 있을 거예요. 이 아이 십일 나오죠? 십 이렇게 나옵니다. 그거는, 그거는 정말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. 입구가 작으면 높이가 있고요. 입구가 넓으면 키가 좀 작습니다. 손물레는 그렇게 <laughs> 되더라고요. 자, 이 아이 가격은 개당 삼만 원짜리. 자, 그냥 여기 묶지 않았으니까 좋으신 거 노란 거 두 개 가져가셔도 되겠고, 뭐 분홍 거 하나 가져가셔도 되겠고, 다 좋습니다. 자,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개당 삼만 원짜리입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휴식 거예요. 자, 요번 아이도 휴식 공방분 앞전 거하고 앞에 거하고 사이즈 같은 거예요. 가격도 같아요. 자, 사이즈 아까 얼마 나왔더라? <laughs> 십삼. 십삼 나왔습니다. 요 아이 십이 점 오. 요 아이는 더 커 보입니다. 십삼 점 오 이렇게 나와요. 선물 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. 십 나오죠. 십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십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는 어, 가격 <laughs> 어, 묶을까 하다가 <laughs> 묶으면 이 아이 구만 원 되겠죠. 자, 노란 색깔끼리. 자, 노란 색깔. 어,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예뻐요. 화사하죠. 자, 이 아이 한번 같이 가볼게요. 자, 이 아이 세 개에 구만 원. 세 개에 구만 원 가보겠습니다. 언니분들 노란 색깔 굉장히 좋아하세요. 노란 색깔에 심으면 아이들 정말 예쁜가 봐요. <laughs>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. 읍내 꽃분에서 노란 색깔이 제일 먼저 빠진다고. 자, 이 아이도 노란 색깔 개당 삼만 원짜리. 사이즈 아주 좋죠. 소물레입니다. 자, 밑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고요? 이렇게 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거 좋으신 언니 한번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세 개 구만 원이에요.
자, 요번 아이는 양이분 진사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좌측거는 높고요. 우측거는 좀 살짝 낮은데, 자, 같이 한번 가볼게요. 십일 점 오, 이 아이는 십이 이렇게 나와요. 자, 높이는 열여덟, 이 아이는 십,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칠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물결 물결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물결 물결 되어 있고요. 이런 물결 되어 있는 게 가격은 조금 더 있어요. 왜냐고요? 손이 한 번, 한 번에도 더 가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. 자, 이 아이. 이 아이는 삼만 원. 이 아이 삼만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개에 십만 원 가볼게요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도 양이 진사입니다. 양이 진사 높은 아이들끼리 한번 가볼게요. 자, 사이즈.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십이 점 오, 이 아이는 십삼, 십삼 점 팔 나오네요. 십사가 살짝 안 됩니다. 자, 높이를 보시면 이십, 이십 나와요. 이 아이도 이십 이렇게 나옵니다. 키는 같아요. 근데 이 아이가 입구가 크잖아요. 여기 빵도 더 크고, 그래서 가격도 살짝. 이 아이 가격은 사만 오천 원, 이 아이 가격은 오만 원. 두 개 해서 구만 원 가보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까지 큰 사이즈, 아, 아, 길인가? 인가? <laughs> 모르겠네. 또, 자, 요번 아이도 진사 너무 예쁘게 나왔거든요. 저는 이 아이가 너무 예쁜데 아직 시집을 못 가네. 정말 진사 아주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 나왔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예뻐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 아이 사이즈는 내경 잴게요. 내경 십삼 점 팔, 높이는 십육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 아이는 육만 원. 이 아이 육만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삼만 원. 이렇게 예뻐요. 정말 매력 터지죠. <laughs> 정말 진사가 매력이, 자, 십삼 점 오, 그리고 높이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원. 아우, 정말 예뻐요. 자, 이렇게 해서 삼만 원. 이 아이는 육만 원, 구만 원. 구만 원 한번 가볼게요. 자, 오늘도 안 나가면 진짜 요 안에 이제 낱개로 올라가, 올라올 거예요. 자, 이렇게 두 개 해서 구만 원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는 양이분, 요번 아이 양이분 좌측건 사각, 우측건 원형입니다. 가격은 각 만 오천 원짜리 다섯 개씩 칠만 오천 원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십일 점 오, 그리고 높이는 구 나와요. 요 아이가 사각, 요 아이 원형은, 자, 원형은 십 나옵니다. 십 나옵니다. 높이는 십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원형, 이렇습니다. 자, 원형에 진사 두 개. 자, 진사 하나. 오, 요 아이 너무 이쁘다요. <laughs> 와우, 이쁘다요. 정말 이쁩니다. 야, 보라 색깔, 보라 색깔. 요 아이 하나, 두 개 있죠. 진사 두 개. 하나, 둘, 셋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개에 칠만 오천 원 우측입니다. 좌측도, 좌측도 사각 진사 두 개, 하나, 둘. 아우, 진사 백 퍼센트 다 나왔습니다. 그리고 자, 이렇게 분홍 색깔 꽃 하나, 두 개, 세 개 이렇습니다. 자, 이렇게 너무 괜찮죠? 자, 요렇게 다섯 개 칠만 오천 원, 우측 거 다섯 개 칠만 오천 원 해서 각각 다섯 개씩 묶어봤습니다. 좋으신 거 좌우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는 양이분, 어, 바구니 모양 좌측에 다섯 개, 그리고 사각 모양 우측에 다섯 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. 자, 바구니 모양 사이즈, 사이즈 십이 나옵니다. 높이 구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예쁘죠? 예쁘죠? 두 개, 두 개 모양이 같아서 두 개 이렇게 얹어봤습니다. 그리고 하나, 짠! 이 아이 어쩌면 꽃, 꽃 요 다리, 요 목대로 이렇게 앙증맞게 쇼다리로 해놓으셨대. 너무 예쁘죠? 자, 이 아이는 여기하고 같이 얹으면 되겠네요. 아, 완전, 완전 세트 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 어떠신가요? 완전 세트죠? 세 개의 꽃이 아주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너무 예쁘죠? 다섯 개 이렇게 갑니다. 다섯 개 칠만 오천 원. 자, 바구니 모양입니다. 우측으로 와서 사각. 사각 보실게요. 사이즈, 사이즈 십일 점 오, 높이는 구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 진사 두 개 있습니다. 진사가 이렇게 예뻐요. 요거 보십시오. 색상이 <laughs> 색상이 정말 영롱하니 아주 혼을 쏙 빼놉니다. 너무 예뻐서. 자, 그리고 백자 하나, 두 개는 꽃이 이렇게 같아서 또 두 개 이렇게 가보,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얹습니다. 요 꽃하고 요 꽃하고 같아요. 자, 이렇게 다섯 개에서 칠만 오천 원, 좌측 것도 다섯 개에서 칠만 오천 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양이분 좌측에는 진사, 우측에는 백자 이렇게 한번 두 개씩 두 개씩 묶어봅니다. 자, 이 아이들 너무 예쁘죠? <laughs> 요건 정말 환상입니다. 환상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자, 요 사이즈 보시면 십, 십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를 보시면 십오. 자, 십오 나와요. 요 아이 삼만 원. 요 아이 삼만 원입니다. 요 아이는 밀대예요. 밀대인데 너무 예쁘게 나왔어. 정말 <laughs> 이제 십일 나옵니다. 여기는 구입니다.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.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. 자, 이렇습니다. 요 아이는 사만 원. 자, 요 아이 얼마라겠죠? 삼만 원, 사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, 칠만 원. 두 개 한번 칠만 원 가볼게요. 너무 예뻐요. 정말 받아보신 순간 깜놀하실 겁니다. <laughs> <laughs> 그렇게 예뻐요. 자, 싸 다음은 이 아이는 어, 요거 아무 이상 없는 거 짚고 넘어갈게요. 여기 아무 이상 없는 겁니다. 짚고 넘어갑니다. 자, 사이즈. 사이즈 십사 나옵니다. 이 아이는 십이 점 오. 자, 높이는요 십이 나옵니다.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십사 나옵니다. 자, 요렇게 리본. 자, 리본. 분홍색 리본입니다. 이 아이 삼만 원. 이 아이도. 이 아이는 살짝 항아리 모양처럼 생겼는데 꿀단지처럼 생겼어요. 꿀단지. 꽃이 너무 예쁘죠? <laughs> 너무 예쁩니다. 자, 이 아이도 삼만 원. 두 개 육만 원. 자, 요런 아이들은 창 심어도 딱 좋아요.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좋고요. 창 심어도 예쁩니다. 창 심어도 군생도 아주 다 예뻐요. 자, 두 개 육만 원 요렇게 가볼게요. 자, 이렇게 좋으신 거 좌냐 우냐 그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도 진사끼리, 요번 아이는 진사끼리 한번 이렇게 묶어봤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입구가 넓어서 뭘 심어도 정말 예쁘다요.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. 요번 가마에서는 진사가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십삼 점 오, 이 아이는 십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높이는 십사, 이 아이도 높이도 십사 같아요. 같은데 가격 삼만 오천 원, 삼만 오천 원, 두 개에 칠만 원 가볼게요. 그리고 우측으로 와서 아, 요거 좀 보십시오. <laughs> 아유, 깨물어주고 싶다. 너무 예뻐서. 자, 사이즈. 자, 십삼 점 오, 십삼 점 오 같아요. 자, 높이는 십이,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얼마게요? 삼만 원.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. 두 개 해서 육만 오천 원. 자, 두 개 육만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. 딱딱 한 번씩이에요. 딱딱 한 번씩입니다. 자, 마지막 영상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요 해바라기 더 나은 거죠. 해바라기. 어, 해바라기가 정면으로 있는 거 같이 놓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휘날리는 느낌 같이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사이즈 보시면, 어, 사이즈 보시면 십육 나옵니다. 내경이. 그리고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십오 나와요. 그리고 높이는, 자, 높이는 이십삼, 이 아이는 이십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구만 원이에요. 자, 이렇게 구만 원. 어, 사실 이 아이를 주문해서 가지고 온 건데 연락이 없으셔서 그냥 제가 또 이렇게 영상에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는 칠만 원. 자, 이 아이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가셔도, 이렇게 가셔도 예쁘고요. 자, 이 아이끼리 자, 요 꽃길이 이렇게 정면으로 가셔도 어느 걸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이 아이 세트는 묶진 않았습니다. 좋은 거 가져가시면 되겠어요. 자, 가격은 구만 원, 구만 원, 이 아이는 칠만 원입니다. 자, 사이즈가 살짝 작죠. 이 아이는 또 입구가 더 넓어요. 입구 한번 보실게요. 자, 이 아이는 십칠 나옵니다. 십칠, 키는 이십 이렇게 나와요. 자, 좋으신 거 가져가시면 되겠고요. 저쪽에 뒤에 있는 저 아이도 칠만 원짜리 그렇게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또 <laughs> 항상 밖에가 어두워. 그래서 마음이 급해. 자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.